안녕하세요. 지면분쇄 버서커를 키우고 있는 테리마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양손 철퇴를 사용하는 지면분쇄 버서커의 아이템 옵션과 스킬 노드 그리고 젬 구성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스킬 트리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은 특징으로 보자면 저는 치명타를 포기를 하고요. 그리고 회피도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주요 노드로는 이렇게 확고한 기술을 찍는 버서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도를 챙길 필요가 없고 대신에 치명타를 사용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자, 이런 점에서 만약에 처음부터 키운다고 하시면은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이쪽을 먼저 타주시면서 이렇게 딜과 그리고 명중률을 먼저 챙겨주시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그리고 생명력 흡수와 중간에 전투 통제도 잊지 마시고 찍은 다음에 이렇게 생명력도 찍고 또 이렇게 생명력 이렇게 또 내려가셔서 생명력, 전력 피해 찍어주시고 어쨌든 시작을 이렇게만 찍어주시면은 무난하게 leveling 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레벨이 한 85, 한 90쯤 된다 싶으면은 이제 이쪽을 연결을 끊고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여기에 있던 스킬 노드를 빼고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레벨 92에 완성이 되었는데, 여기서 또 하신다면은 만약에 지능 옵션을 땡겨 주신다면은 이거 이렇게 연결할 필요 없이 여기 두 개를 연결하시고 하나를 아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킬 노드가 모자른다면은 이렇게 생명력, 생명력 이 뒤에 남는 것들은 나중에 찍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일단 우선적으로 액트를 미실 때 답답하지 않으시려면 이렇게 변함없는 자세와 이 확고한 기술을 먼저 찍으셔야 함성을 사용하고 하는데 방해가 없기 때문에 이쪽으로 먼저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주로 사용할 게 이번에 함성을 딜링으로도 쓰고 생존용으로 쓰기 위해서 함성의 노드를 많이 투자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셔서 이 세 개를 찍게 되면은 총 회복 속도가 50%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자, 현재 지금 5초인데 이렇게 다시 세 개를 찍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3.74, 약 한 20%, 25%가 줄어들었죠. 그래서 자신이 사용함에 있어서 이 함성을 전 지금 두 번 찍고 터트리는데 이때 함성이 부족함 없이 연계가 된다. 그러시다면은 이걸 제외를 하고 스킬 노드 5개를 아껴서 다른 데 딜이나 생명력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꼭 필수로 보신다면 이렇게 격화, 이 격화 쪽으로 찍으시면은 이 생명력 회복 10% 회복도 있고요. 그리고 함성을 사용할 때마다 피해가 20%씩 증가하기 때문에 이걸 찍어주시고, 또한 계획적인 광분 이것도 추가를 해주시면은 원래는 하나인데 여기에 잼 연결해서 새로운 활력으로 2개가 되고 이 스킬 노드까지 포함해서 3개가 되니까 꼭 찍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또 추가로 넣은 게 여기 4개째인데 이 녀석은 도발 피해가 증가하기도 하고요. 그보다는 이 쇠잔이란 걸 걸어서 주는 피해를 10% 감폭, 보스를 잡을 때 피해를 10% 감폭시켜서 생존에 도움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왜냐면 이 함성을 이렇게 자주 쓰기 때문에 이런 붙어있는 효과들 자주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스킬 트리를 짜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메커니즘으로는 이렇게 꿰뚫기가 있는데, 이 꿰뚫기를 이렇게 찍으면은 잼과 활용을 하게 되면은 확률이 60%가 됩니다. 근데 저희는 공격 속도가 꽤나 느린 편이죠. 꿰뚫기가 5번까지 최대 중첩이 되는데 그때까지 조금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요 노드로 이 꿰뚫는 자를 활용을 해서 두 대 중에 60% 확률로 꿰뚫게 된다면은 한 번에 5번을 꿰뚫어서 딜을 순간적으로 극딜을 넣을 수 있게 이걸 추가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4초 동안은 해당 적을 꿰뚫을 수 없지만 어차피 저희들의 공격이 느리기 때문에 해놓고 4초 동안 해놓고 쓰고 다시 꿰뚫기까지 4초가 충분히 걸리기 때문에 이 페널티도 별 소용이 없다고 생각이 되어서 꿰뚫는 자 이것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주요 노드로는 이 확고한 기술, 그리고 변함없는 자세, 그리고 꿰뚫는 자, 그리고 여기 꿰뚫기 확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함성을 활용을 하기 위해서 전투 통제, 도약 강타 시 스택을 낭비하지 않게 하고 또 스택을 쌓기 위해 계획적인 광분, 그리고 함성으로 생명력 회복과 딜을 올리기 위해 격화, 그리고 생존을 챙겨주기 위해서 타고난 권위 이렇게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보시자면 인내를 잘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치를 2개 이렇게 찍어서 현재 인내 충전 5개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이템 옵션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무기는 베이스는 제국 대형 망치, 힘을 증가시키면 데미지도 오르고 피도 오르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 그 밖에는 이렇게 효과 범위 20%를 증가시켜주는 광안의 대형 망치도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퀄리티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퀄리티가 물리 피해의 기본 그 베이스 퍼센트를 증폭시키는 거기 때문에 즉 퀄리티가 30%가 오르면 물리 피해를 30% 올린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퀄리티를 올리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옵션으로는 이 접두에는 물리피해와 정확도, 그리고 물리피해 증가, 물리피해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미에는 공격속도 하나가 좋을 것 같고요. 그 밖에는 이 쉐이퍼 베이스로 공속도 올리면서 확률적으로 2배 피해를 주는 이 옵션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사냥꾼을 베이스로 한다면은 함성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거나 혹은 압도적인 피해를 주는 거, 이 옵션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은 목걸이를 보시자면 목걸이는 베이스는 터키석 목걸이를 활용을 해서 민첩과 지능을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접두에는 생명력 최대치, 그리고 물리 피해를 가했을 때 마나 흡수, 저는 지금 생명력 흡수인데 마나 흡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영향력을 받는 쪽으로 넘어가자면 사냥꾼으로 치면 접두에는 이동속도, 그리고 전미에는 생명력 재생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속자로 친다면은 기절시켰을 때, 그러니까 저희가 도약 강타를 활용을 하게 되면은 이 기절이 자주 일어나죠. 그래서 그 이후에 10% 확률로 2배 피해 주는 거, 그 옵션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존 쪽으로 간다면은 엘더나 전쟁군주 베이스의 물리 피해 감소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저항이나 필요한 능력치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반지입니다. 반지는 저는 지금 일단 무보석을 쓰고 있는데 베이스로는 주색 반지, 생명력 최대치를 올려주는, 퍼센트를 올려주는 주색 반지가 좋을 것 같고요. 기본 옵션으로는 일단 접두에 생명력 최대치, 그 밖에는 그냥 저항과 물리피해 증가를 챙겨주시면 되는데, 수한 쪽을 보자면 사냥꾼 베이스로 접두에 전력 공격 피해 증가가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이렇게 전쟁군주로 간다면은 근접 피해 증가와 그리고 명중시 취약성 저주를 하나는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근접 피해 증가보다는 전력 공격 피해 증가가 스택을 쌓아서 이 스택으로 공격을 했을 때 좀 더 데미지 증가가 좋기 때문에 한쪽에는 이렇게 취약성 저주를 위해서 전쟁 군주를 사용하시더라도 다른 한쪽은 사냥꾼 베이스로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허리띠입니다. 허리띠는 당연히 이 명계 조임새 베이스로 가시고요. 접두에는 생명력 최대치, 그 밖에는 저항밖에 없는데 영향력 쪽을 보신다면은 엘더 베이스로 가신다면 채생 퍼센트가 있고요. 그리고 플라스크를 사용했을 때 근접 피해 증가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사냥꾼 베이스로 가신다면 마찬가지로 채생 퍼센트에 대신에 전미에 압도 퍼센트를 줄 수가 있고요. 또 이걸 짬뽕을 해서 전쟁군주 베이스로 간다면은 이 치명타 피해 저희가 회피가 없기 때문에 치명타 공격에 굉장히 취약할 수가 있는데 전쟁군주의 치명타 피해를 30% 감소시켜준다면 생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치명타 피해 감소, 그리고 전미에 플라스크 영향을 받는 동안 근접 피해 증가를 활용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는 자리는 마찬가지로 저항이나 필요한 능력치 챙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은 장갑으로 가시겠습니다. 장갑은 일단 기본적으로 적도의 생명력 최대치가 들어가고, 그 다음은 베이스로는 전쟁군주가 가장 좋습니다. 전쟁군주로 적도에는 근접 피해, 그리고 전미에는 마무리 타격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가의 반대, 이 대가의 비피해 상태 이상 효과 감소라고 해서 동결이나 냉각, 감전 이런 걸 감소시킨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으면은 이것까지, 그리고 전미에는 또 공격 속도, 그나마 쓸만한 옵션이 가장 많은 부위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은 장화입니다. 장화는 접두에 기본적으로 두 개가 들어가죠. 이동속도와 생명력 최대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베이스로 쓸만한 건 전쟁군주. 전쟁군주로 인내치 최대 하나를 증가시켜주는 옵션과, 그 전미에는 물리피해 감소라던가 생명력 재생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템 베이스로는 두 가지 색 장화를 활용을 해서 또 저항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도 마찬가지로 접두에는 생명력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쓸만한 걸로는 이 대속자 영향으로 전미에 명중시 격분을 챙겨주시면은 보스를 잡을 때도 격분을 활용을 해서 딜링과 공속을 챙겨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각성자의 오브로 또 하나를 더 넣는다면 십자군의 접두어의 폭발 혹은 정지시의 신성화 지대 생성을, 그러니까 저희가 공격을 할 때 정지가 되기 때문에 그걸 활용을 해서 생명력 재생을 활용한 생존을 챙겨줄 수 있겠습니다. 자, 끝으로 투구. 투구는 정말 별거 없고요. 그냥 생명력 최대치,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필요한 옵션을 챙기는데, 이건 중요한 게 인챈트에서 지면 분쇄가 균열 한 개의 생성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베이스는 그냥 이 인챈트를 보고 고르시면 되는데, 그때 쓸만한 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 즉 지능 높은 것만 아니면은 아무거나 주워서 그 아이템 레벨이 높고 필요한 능력치가 낮은 거 아무거나 사셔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설명하지 못했던 주얼을 보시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생명력 증가 퍼센트가 있어야 되고요. 그 밖에 좋은 게 이렇게 두 번째 줄 물리공격 피해의 마나 흡수를 여기 목걸이가 아니라 이렇게 주얼에서 챙겨줄 수도 있겠습니다. 총 회복량 20% 증가, 이거는 그냥 수학 인챈트 돌리다가 나온 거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생명력 최대치에 나머지 그냥 취향껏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젬 구성을 보시자면 6링크, 갑옷이나 무기에 지면 분쇄에다가 근접 물리 피해, 그리고 분쇄 보조, 그리고 포악함 보조, 그리고 전쟁의 주먹 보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꿰뚫기 보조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링크로 새로운 활력 보조를 해서 이 쓰는 함성들, 지진 함성과 위협의 함성에 그리고 마나 부족함 없이 쓸 수 있도록 혈마법을 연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나머지 4링크에다가 이 도약 강타를 넣을 건데, 이 도약 강타에다가 공격 속도 빨리 날아갈 수 있게 하고요. 그 다음에 기절시 인내 충전 보조로 사냥을 할 때 굳이 인내 함성을 쓰지 않더라도 최대 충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넣어주시면 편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어상승 보조로 방어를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4링크에 순수의 전령, 자부심, 피와 모래, 그리고 계몽 보조를 연결해서 오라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는 6링크에는 생존을 위해서 피격시 시전 보조, 불멸의 외침, 그리고 남는 인내 함성을 챙겨주시고, 그 밖에는 선대 대전사에 마무리 타격을 넣어서 보스를 잡을 때, 그러니까 장갑에 만약에 마무리 타격이 없다면은 그런 식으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일단 팔각 사이러스도 무난히 잡았고, 또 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수학 보스도 잡았기 때문에 이번 리그 컨텐츠를 즐기는 데는 부족함이 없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한 마지막 끝으로 불사조의 대장간 지도 한번 잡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함성 재사용 대기 시간이 짧기 때문에 한 번만 찍고 이렇게 써도 함성에 여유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찍고 쓰고 해도 상관이 없고요. 다만 보스를 잡을 때는 이렇게 한번 찍고 사용을 하게 되면은 확실히 부족함이 있고, 그게 아니라 이렇게 일반 필드를 할 때는 이동 시간이 있어서 그 시간 동안 회복이 되기 때문에 한 번만 찍고 사용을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래서 인내는 최대한 5충전, 5개 최대 충전이 돼야지 방어적인 면에서나 저항적인 면에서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오른쪽 아니지 인내 함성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아니면 도약 강타로 이게 몬스터가 기절 면역이 아닌 이상 계속 최대 유지가 되기 때문에 편하게 또 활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뭐지?
그래서 사냥은 여태까지 다를 게 없이 그냥 찍고 터트리고 찍고 터트리고 하면은 그냥 걱정 없이 애들이 다, 뭐야 이거 왜 피가 엥? 이렇게 동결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플라스크에서 동결 면역을 챙겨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내가 5stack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생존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보스를 잡을 때는 함성을 걸면은 우와우! 함성을 걸면은 세잔 효과 때문에 또 그나마 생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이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손이 구데기라서 그런 겁니다. 자, 그렇게 이렇게 스택을 관리를 하고 또 이 선대 대전사도 깔고 했으면 좀 더 수월하게 잡았을 텐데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려다 보니까 변명이겠지만 변명입니다. 자, 어쨌든 <laughs> 이런 식으로 치명타가 아닌 정확도가 확고한 기술 베이스의 양손 철퇴를 소개해드렸고, 다음에는 이제 도끼로 넘어가서 치명타를 활용한 정확도도 챙겨주는 그런 트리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